안녕하십니까. 한민택 신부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네, 어, 발터 카스퍼 추기경님의 자비라는 책으로 함께하는 아, 모임 같이 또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어, 첫 번째 강의 이후에 가상신학원 그 분들과 함께 어, 줌을 통해서 강의 내용과 또 책 내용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읽어주시고 또 좋은 나눔, 좋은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저도 많이 배웠고, 그런 독서 토론 모임을 통해서 우리가 더 많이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어, 끼치면서 많은 또 성장을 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한번 시작하신 이 독서 모임 어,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좀 같이 따라가시면 어, 정말로 신학 공부하는데 뿐만 아니라 삶과 신앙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곧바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어, 아시는 것처럼 자세한 고찰 제이 장이 되겠죠. 아, 이 장을 하기 전에 먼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신학 방법론 노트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한번 보시죠. 네. 아, 우리가 어떤 책을 읽고 그 책에 각 여러 장이 있잖아요. 그 여러 장들의 하나를 읽을 때 우리가 늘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책 전체 흐름에서 그 장이, 그 각자의 장이 차지하는 위치가 어떤 것이고 전체 흐름에 어떤 기여를 하는가, 그리고 저자는 그 장에서 무엇을 찾고자 하면 하는가, 어떤 그런 주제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질문을 갖고 그리고 나아가서 어떤 결론에 저, 주, 저, 저자는 도달하는가, 결국에 이 장에서 저자가 하려고 하는 주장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을 갖고 책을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 책의 전체 흐름을 한번 짚어본다면 보시죠. 생각나시겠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세기와 금세기의 시대의 징표는 사람들이 자비를 갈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시대 징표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어떤 불의로 인해서 겪는 고통과 상처 이런 것들이겠죠. 네, 끔찍한 일들. 네, 그리고 교황님들은 그런 시대의 징표에 대한 해결책으로 자비를 제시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신학에서는 그 자비라는 주제가 무책임하게 경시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념으로 왜곡된 어떤 이해가 있었죠. 자비에 대해서 사회 안에서. 그래서 그런 왜곡된 이해에 맞서서 인간의 보편적 체험인 공감이라는 의미로 자비를 새롭게 이 책에서 접근하고자 한다라는 전체 흐름이고, 오늘은 이제 그야말로 첫 번째 주제로 자세한 고찰에서 철학과 종교의 입장에서 공감, 자비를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살펴본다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을 좀 우리가 보면서 이 강의를, 책을 함께 읽어 나가면 좋겠죠. 자, 그래서 어, 이 장 자세한 고찰, 철학적 종교적 접근입니다. 먼저 철학적 사고의 출발점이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이 강의에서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 내용, 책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요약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책의 흐름, 맥. 그래서 우리가 그 맥을 알 때 여러 장가지에 이렇게 헤매이지 않고 그 정확한 어떤 흐름과 길을 잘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맥을 짚어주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맥을 따라서 직접 책을 읽어야 되는 거죠. 네. 자, 철학적 사고의 출발점이라고 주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쪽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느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은 성경의 독특한 진술에 근거한 것으로 전통적 신학은 이미 초창기부터 그 진술의 의미를 밝히기 위해 인간의 일상적인 경험과 그 경험의 철학적인 해석을 연결해 왔습니다. 자, 이, 이 사십팔 쪽에 있는 이 말씀이야말로 제가 볼 때, 아, 이 책의 전체적인 어떤 핵심 줄거리를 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하면 좀 더 설명을 좀 나가자면, 자, 이 장에서 이 저자가 하려는 작업은 무엇이냐면, 자, 동정이라는 compassion, 동정이라는 주제를 철학 역사 안에서 또 종교 역사 안에서 어떻게 다루었는지를 살핌으로써, 근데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목적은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교가 어, 선포하고 믿고 고백하는 하느님은 자비로운 분이시라는 이, 이 가르침이죠. 이 내용이죠. 이 진술이 성경에 나오는 진술인데, 이 성경에 나오는 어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오늘의 경험과 또 그에 대한 철학적인 해석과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느냐. 그렇게 연결시킬 수 있을 때 보편적인 체험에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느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분이시라는 말씀을 의미 있는 것으로, 현대인들에게 의미 있는 것으로 제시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이 일 장에서의 의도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비라는 우리 표현은 보통 어, 그리스도교의 어, 공식 용어로 미세리코르디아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 공통적인 그런 보편적인 경험은 무엇이냐? 바로 고통받는 이에 대한 인간 본연의 동정 체험이다. 예. 공감하고 동정하는 그러한 마음이죠. 그 마음을 라틴어로는 미세리코르디아. 뭐예요? 코르는 마음이라는 뜻이고 miseri라는 것은 가난한 이들이라. 미세리코르디아가 하나로 연결돼서 뭡니까? 가난한 이들에게 마음을 둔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미사 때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할 때 그 라틴어가 미세레레 노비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고백을 하지만 사실은 우리 가난한 우리들에게, 불쌍한 우리들에게 자비를, 당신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베푸소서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카스퍼 추기경님은 어, 긴 철학의 역사를 아주 간략하게 다루면서 어, 동정이라는 주제를 철학자들이 어떻게 다뤘는지 살피는데, 이분의 주장은 이거예요. 고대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동정이라는 주제를 천편일률적으로 다루지 않았다. 아주 다양한 엇갈리는 주장들이 존재하였다. 한편에는 그것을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철학자들은 머리를 쓰는 사람들이니까 그 마음에 호소하는 동정은 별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 있었다는 것이죠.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스토아 학파 이 주장을 살피죠. 자, 이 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예. 소크라테스는 안 나오네요. 그렇죠? 예, 소크라테스는 뭐라고 그랬는지 잘 찾아봐야 되겠는데. 예. 그 다음에 이 고대 철학자들의 주장을 살핀 다음에, 그다음에 그 내용은 이제 책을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교부 아우구스티누스 성인과 그 다음에 중세 철학자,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을 견해를 제시를 하면서 어, 보통 사람들이 갖고 있는 또 아니면 철학적인 해석들이 갖고 있는 편견과 오해를 거슬러서 그리스도교 성인들의 견해가 하느님의 동정과 자비를 극단적으로 이렇게 오해하지 않고 균형 있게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이 카스퍼 추기경님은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엇갈리는 주장이 있지만 그리스도교에서 가르치는 동정과 자비에 관한 가르침은 그 모든 것들을 아우르면서도 균형 있는 개념으로 제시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대 시대에 뭐 루소, 레싱, 실러, 헤겔, 쇼펜하우어 이런 얘기를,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이제 이렇게 곁들이면서 이런 주장입니다. 뭐냐, 고대 학설과 마찬가지로 동정과 자비에 관한 근대 학설들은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에 근거하느냐, 긍정적인 거죠. 아니면 인간 이성에 따른 윤리에 근거하느냐. 이성에 따르니까 이 마음을 이렇게 쓰는 일이니까 부정적이겠죠. 그래서 서로 엇갈린 주장을 내놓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엇갈린 주장 중에 비판적인 입장으로 독일의 철학자 칸트를 예로 들고 있죠. 아무튼 고대뿐만 아니라 근대에 이르기까지 동정과 자비에 관한 입장들은 서로 엇갈린다. 긍정적인 차원, 부정적인 차원들이 서로 공존하고 있다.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죠. 또 이렇게 강도가 서로 다른 여러 주장들을 또 여러 개념들을 사용하면서 결국에는 이 동정과 자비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예, 현상학자, 예, 후설과 셸러 현상학자, 아, 이어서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상가로 이제 근대, 이제 탈근대죠. 근대 이후 슐츠, 레비나스, 푸코, 데리다, 리쾨르, 마리옹 이런 학자들을 들면서 이들이 어떻게 동정과 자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했는지, 이해를 했는지, 해석했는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은 책을 좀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아, 아주 길어, 긴 철학의 역사를 아주 간략한 내용에 담아, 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철학에 대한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 부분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노트해 놓아야 할 것은 바로 이런 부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냐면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우리 특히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책을 읽으면서 던져야 될 질문은 저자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그 내용만이 아니라 지금 그 말을 하면서 저자는 결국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인가, 그걸 우리가 좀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뭘 지금 하려고 저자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가, 어떤 그 내용 이면에 있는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흘러가게끔 하는 저자의 의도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모르면 그냥 내용에 휩쓸려서 따라갈 수밖에 없다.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 먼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카스퍼 추기경님은 이 철학자들이 동정과 자비에 대해서 여러 엇갈린 의견을 내놓는다. 하지만 공통분모가 있다. 뭐냐 하면 인간 삶과 사회 안에는 고통과 불의와 같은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철학자들이 동정과 자비라는 측면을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해석해 낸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근본적인 어떤 바탕에는 불의와 고통에 대한 어떤 공통적인 체험이 그 밑에 깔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으로 저는 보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제가 볼 때는 아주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예, 육십육에서 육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요약하자면 바로 앞서 얘기했던 현상학적 분석은 자기 자신 저편에 있는 존재를 암시하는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이라는 어떤 존재에 대한 어떤 여기 뒤에 나오죠. 부르, 부르짖음이라는 측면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울부짖음에 관해 이야기할 수 있지요 라고 얘기하죠. 어, 탈출기에도 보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하느님이 그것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신 거죠. 그 울부짖음은 무엇인가? 그것은 사고가 느끼는 이 어리, 어떤 우리 이성, 머리가 느끼는 당혹스러움이죠. 도저히 머리로서는, 사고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 어떤 수수께끼가 우리 삶 안에 있다는 것이고 그것을 해결해 달라는 외침인 것이죠. 이것은 철학, 어떤 철학자들의 어떤 사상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자비는 그런 면에서 사고의 결론으로 이끌어낼 수 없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사건이고 오로지 인간의 자유의지에 의해 받아들여지거나 거부되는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철학자들은 자비를 긍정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어떤 철학자들은 부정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부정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어떤 그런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인간 삶에 존재하는 여러 부조리와 고통에 대한 해결책을 다른 곳에서 찾을 수밖에 없겠지만, 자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도 이 모든 것을 자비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절대자를 염두에 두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비가 더 이상 거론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순전히 생각으로만 어떤 것의 부재를 느끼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 삶에서 자비라는 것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면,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머릿속에, 마음속에 자비라는 것을 떠올릴 수가 없다면 우리 삶은 어떻게 될까요? 무언가가, 무언가가 없다는 거. 그래서 우리 삶이 결정적으로 희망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쨌거나 사고의 노력으로, 생각을 통해서 자비에 관한, 자비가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다는 자비에 관한 어떤 어, 그런 공준, 뭐라고 할까요? 자비가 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어떤 어, 보편적인 어, 그런 규, 규정 같은 걸 어, 준칙을 세울 수 있고, 그를 통해서 자비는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핵심적인 도리라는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이, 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이죠. 현대인이 처한 상황에 대한 의미 있고 유일한 해결책, 아니면 적어도 논의할 만한 해결책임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긴 문장이지만 우리가 잘 보면 내용은 아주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냐면 결국에 이 사회 사람들이 겪고 있는 그 수많은 고통과 부조리함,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의 울부짖음을 들을 수 있는데, 결국에 그 울부짖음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비라는 것이다. 그리스도교는 바로 그 자비를 가르치고 그 자비를 온 몸으로 온 삶으로 살고 있고, 그래서 사회에서는 우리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합리적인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 어, 내용이 좀 이렇게 쉽지 않은 좀 무거운 좀 주제입니다만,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면 굉장히 우리들하고 상관하는 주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저자가 무엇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일까? 그래서 저는 이 여러 학자들의 엇갈린 의견들의 이면에는 우리 인간 삶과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경험이 있다. 울부짖음과 같은 어떤 무언가가 있다. 그 밑에 깔려있는 어떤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고통과 불의와 같은 공통 체험이 있다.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하느님, 하느님의 자비를 궁극적으로 해결책으로 제시할 수 있는 신학적인 바탕을 깔아준다고 이제 보는 거죠. 이런 얘기합니다. 그런 시도들을 통해서 철학은 신학의 문턱에까지, 문지방, 문턱까지 이르고 신학이 이성적으로 복음을 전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니까 철학은 아마도 신학이 복음을 합리적으로 납득할 만한 것으로 전하는 데 있어서 철학적인 사고, 철학자들의 생각들은 굉장히 신학에 도움이 되는 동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지만 철학은 분명히 또 한계가 있다. 하느님을 전제로 하지 않기 때문에 한계가 있고, 그래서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통해서 교정하고 보완하는 작업도 분명히 아, 앞으로 이제 이어질 거라는 거 우리가 예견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겁니다. 저자가 구상하는 것은 철학과 신학의 새로운 관계 설정, 새롭게 관계를 에, 수립시키는 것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라는 에, 그리스도교의 기본 가르침을 합리적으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이 포교론적인 접근 방법이죠. 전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카스퍼 추기경님의 궁극적인 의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호교론적 접근 방법은요, 우리 좀 부정적으로도 볼 수 있지만 여기서는 긍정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믿는 바를 합리적으로 설명한다는 차원에서의 긍정적인 의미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에서는 철학 이후에 종교사적 자취 찾기라고 해서 어, 종교, 여러 종교들이 어떻게 자비와 동정을 가르치고 있는지를, 접근하고 있는지 살피는데, 예, 그 말씀 중에서도 이 말씀이 가장 핵심이 아닐까. 육십팔 쪽에 용서와 화해를 갈망하며 그를 통해 자비도 갈망하는 외침은 수, 수백 수천 년의 오랜 종교 역사에 널리 존재해온 인류의 보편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보편적인 체험에 대해서 종교 역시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칠십구에서 팔십 쪽에 있는 내용을 좀 보시면 자비로운 하느님에 관한 그리스도에 관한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타당성을 제시하기 위한 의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위한 자리를 남겨둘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공통점, 다른 종교와 그리스도교의 공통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차별성이 있다. 이걸 통해서 칠십구, 팔십 쪽에서는 그리스도교 전통이 지닌 잠재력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이 이 종교사적 자취 찾기의 핵심이다. 다시 말하면 저자는 먼저 여러 종교에서 자비와 동정에 관한 종교의 가르침들이 일맥상통하는 공통점이 있다. 하지만 그것을 획일화해서는 안 된다. 각 종교마다 나름대로의 맥락이 있다. 그 맥락에 따라서 각 종교의 가르침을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그리스도교의 전통은 그들이 줄 수 없는 뭔가 새로운 해결책 잠재력을 갖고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한다라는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보면 너무 쉽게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자비와 동정을 인류의 보편적 현상이자, 이게 철학이죠. 종교 본연의 현상임을 드러내고자 한다. 힌두교, 불교, 이슬람교에서도 모두 다 동정과 자비를 아주 좋은, 중요하고 꼭 필요한 그런 가치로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해 가능한 공통점이 존재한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 공통점은 각 종교의 차이를 없애는 획일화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종교들 간의 상호 이해와 협력이 상이함에 대한, 서로 다르다는 것에 대한 존중으로 귀결되어야 한다는 거. 예, 물론 공통점은 존재하지만 분명히 다른 점도 있고, 그것을 나의 입장에서 다른 종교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면서 대화를 하고 우리가 종교 간의 화합을 이룰 수 있을 때 우리 사회가 진정한 의미에서 발전할 수 있다는 예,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런 적극적인 관용이 필요하다.
적극적인 관용이 필요하다는 것을 황금률을 통해서 제시를 하고자 하는데 이게 세 번째 주제죠. 황금률은 뭐냐? 누구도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일은 남에게도 행하지 마라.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일을 남에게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 뭐 긍정적으로 보자면 우리 그리스도교에서 이런 얘기 하시죠. 예수님께서 남에게서 바라는 대로 남에게 해주어라. 이게 황금률의 긍정적인 측면인데 이 황금률은 모든 종교에서 찾을 수 있는 공통 기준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황금률에 대한 냉소와 오해도 우리 사회에 존재하고 있다. 남에게 해주지, 나에게 내가 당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도 해주지 마라. 이, 이거는 너무 좀 소극적이고 좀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고 오해도 살 만한 내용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 종교 전통의 고유한 맥락에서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교에서 남에게서 바라는 대로 남에게 해줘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은 사랑의 계명이라는 전체적인 맥락 안에서 그 말씀을 하신 거죠. 그 전체적인 맥락을 없애버리면 그리스도교는 하나의 그냥 윤리 도덕적인 가르침에 머물 수밖에 없는 어떤 것. 그러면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각 종교 전통의 맥락에서 황금률을 해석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자가 황금률을 주장하지만 그것에 대한 고유한 의미는 고유한 각각의 종교의 맥락 안에서 이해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적극적으로 관용을 베풀면서 서로 이해하고 대화에 나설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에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에 카스퍼 추기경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뭔가? 동정과 자비에 관한 철학사적, 종교사적 고찰은 이제 이 장, 일 장이죠. 이 장이죠. 동정과 자비가 보편적인 덕행이다. 우리가 이걸 다 받아들일 수 있다. 하지만 동시에 여기서 서구 사회를 얘기하시지만 서구뿐만 아니라 한국을 비롯한 온 세계가 겪고 있는 오늘 이 문명의 위기는 분명 우리가 이러한 동정과 자비라는 보편적인 덕행을 망각하고 있다는 것을 어, 오늘의 위기가 알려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접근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리스도교 전통이 제시하는 자비로우신 하느님에 관한 가르침을 정말로 이 시대 이러한 어떤 근본적인 인간의 문제를 망각하고 근본적인 덕행을 망각하는 이 시대에 그리스도교의 그 핵심 가르침을 합리적이고 타당성 있게 제시해야 된다라고 이 저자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봤을 때, 예, 거의 다, 거의 다 끝났습니다. 종합을 한번 해보죠.
결국에 일, 이 장에서 저자가 하려고 하는 것은 신학을 철학과 연결시키고 신학을 종교와 연결시킴을 통해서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인류의 보편 체험 안에 위치시키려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러한 공통점을 이야기하면서 보편 체험과 연결시키지만 다른 것과는 다른 그리스도의 교의 고유한 해결책이 있고 그것을 납득할 만한 것으로 타당성 있게 제시하려는 것이 바로 이 책의 궁극적인 의도다. 그래서 그리스도교 신앙의 가신성, 믿을 만하다. 아, 저 종교는 정말 믿을 만하다는 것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호교론 기초신학의 역할이고, 이 책은 한마디로 하느님 자비에 관한 호교론서이면서 기초신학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나눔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우리 사회에서 공유하는 보편적 체험, 부정적으로는 우리 인간을 괴롭히는, 우리 인간을 울부짖게 하는 그런 체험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그리고 긍정적으로는 그러한 울부짖음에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것들이 우리 안에서 체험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나눠볼 수가 있겠고요. 뭐 더 쉽게는 한국 사회는 살만한 사회인가, 그렇지 못하다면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자, 나훈아 선생님이 테스형에서 세상이 왜 이래, 세상이 왜 이래, 이, 이 왜, 왜 이래, 이, 왜, 왜 이래, 예, 왜 이래 했습니다. 그 이유를 어, 어디서 찾아야 될 것인가. 그리스도 신앙은, 이 가르침과 실천은 그러한 왜 이래 라고 부르짖는 사회에 정말로 예, 사이다와 같은 해결책을 제시하고 영감을 불어넣고 있는가. 예, 그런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강의 마무리하고, 어, 제가 찾아보니까 저하고 카스퍼 추기경님과 함께 찍은 사진이 하나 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마도 이천십이 년 복자회 순교에 관한 복자회 심포지엄 때 찍은 사진인데, 카스퍼 추기경님과 제가 함께, 어, 찍은 사진을, 예? 또 카스퍼 추기경님께서 그때, 어, 며칠에 걸쳐서 이곳저곳, 어, 탐방하시는 동안 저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추기경님과 함께 동행을 한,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아마도 서울의 길상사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그 절에 가서 스님들과 만나는 자리, 또 거기에서 또 거기에 이제 신도분들 또 스님과 함께 찍었던 사진, 여기 가운데 보시면 여기, 예, 부스케 몬시뇰 이렇게 <laughs> 시몬 예. 얼굴이 빨개졌어요. 우리 자매님들이 계시니까. 예. 우리 카스퍼 추기경님도 아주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까 역시 한국의 우리 어, 어, 자매님들이 정말 어, 세계 어디에 내다도 예, 빠지지 않을 예, 외모와 또 그러한 또 어, 아름다운 모습을 에, 가지고 계시다는 걸 카스퍼 추기경님도 인정하고 가셨다는 거. 네. 자, 오늘 이렇게 강의를 해봤는데 오늘도 시간이 처음에는 십오 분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아무튼 오늘 강의를 통해서 이 책의 의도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 철학과 종교에 대해서 많이 잘 모르고 있는데 이 신학을 공부하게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철학에 대해서 다른 종교에 대해서 공부를 할 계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걸 통해서 남을 더 잘 앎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바를 더 잘 알게 되고 더 자신 있게 우리가 믿는 바를 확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장도 열심히 읽으면서 좋은 나눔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